여수의 중앙지회장 김동진입니다. 하나님의 꿈을 나의 꿈으로 믿음의 기업 GIL 드림의 김동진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God is Love라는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믿음의 기업으로 세워졌습니다. 저희 회사는 GIL 드림 시행, 대행, 분양을 하는 회사와 GIL 서비스 아웃소싱 용역을 하고 있는 회사, GIL F&B 푸드 회사, 그다음에 GIL 공인중개사를 가지고 있는 그룹이 되겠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여수 스위트엠 학동의 시공사는 새천년 종합건설, 시공사 17,000개 중에 100위권 안에 드는 아주 튼실한 회사입니다. 지금 분양하고 있는 스위트엠 오피스텔은 여수 인구의 40%가 거주하는 학동 중심가의 랜드마크로 전체 220세대 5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중 A타입은 1, 2인의 거주를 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징은 컴팩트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첨단 IoT, 음성인식 시스템 및 미세먼지에 대비한 공기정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